안녕하세요. 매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추천하는 리뷰달달입니다. 보통 좋은 할인 가격을 보이는 노트북들은 윈도우가 포함되지 않은 FreeDOS 모델이 많은데요. 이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싸게 살 수 있지만 윈도우 설치를 낯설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겐 그림의 떡 같은 제품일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윈도우까지 탑재돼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을 준비했습니다. 7월 4주차 윈도우 포함된 게이밍 노트북 베스트 4. 이제 여기에 할인 중인 빅터스 제품 하나를 살짝 곁들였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첫 번째는 HP 2022 빅터스 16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5 12500H, 램은 DDR5 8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6.1인치 FHD 144Hz 300니트, GPU는 RTX 3060 TGP 100W, 무게는 2.46kg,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제품이지만 현재 가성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RTX 3060 탑재 제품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겐 너무나 친숙한 가성비 모델 빅터스입니다. 단점인 힌지 이슈 빼고는 모든 스펙이 게이밍 노트북의 기준으로 삼아도 될 정도니까 준수한 제품입니다. 게다가 100만원 이하라는 큰 부담 없는 가격대도 빅터스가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 같습니다. RTX 3060의 TGP가 100W인 제품이라서 조금 아쉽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이 정도면 실제 TGP가 140W인 제품과 비교했을 때 10% 정도밖에 성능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CPU도 12세대 i5로 최신작인 디아블로4뿐만 아니라 모든 게이밍 제품의 입국컷 게임인 배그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배그 같은 FPS 게임은 디스플레이 품질도 중요한데요. 16인치의 FHD 해상도로 표준적인 스펙에 144Hz 고주사율로 FPS 게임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췄습니다. 밝기도 300니트로 여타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이 250니트인 것에 비해서 알찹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 램이 8기가로 아쉽지만 3만원짜리 삼성 램 하나 더 사서 박아주면 아주 만족스러운 스펙이 완성됩니다. 물론 앞서 말했다시피 힌지가 흔들리는 문제가 있는데요. 노트북의 상판과 하판을 연결해주는 이 힌지가 노트북을 이용할 때 상대적으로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하실 때 거치해놓고 모니터와 키보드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시즈 모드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좀 둔감한 분들은 사실 그냥 사용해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다고 하니까 사용감에 있어서는 케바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90만원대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기가바이트 2022 AORUS 15P KD, CPU는 인텔 11세대 i7 11800H, 램은 DDR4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240Hz 300니트, GPU는 RTX 3060 TGP 115W, 무게는 2.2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0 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 중인 기가바이트 제품의 바로 아래 등급 모델이 지금 100만원이라는 역대급 가격에 나왔는데요. 2021년형이다 보니까 재고는 현재 얼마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재 이 모델의 바로 윗기종을 쓰는 사람 입장으로서 기가바이트의 게이밍 노트북은 정말 괜찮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윈도우 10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사실상 100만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CPU도 11세대지만 i7의 램도 최대 64기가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서 고사양 게임이나 spec up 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골랐던 이유는 바로 휴대하면서 쓸 수 있는 고사양 노트북이었기 때문인데요. 2.2kg으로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상당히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무엇보다 성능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쿨링 시스템인데요. 가벼움을 유지하면서 높은 그래픽 성능을 낼 수 있는 Max-Q 기술이 적용돼서 제한된 노트북 플랫폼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내도록 만들었습니다. 두 개의 팬과 5개의 히트 파이프, 측후면에 위치한 배기구까지 동원해서 완벽에 가까운 열 관리를 보여줍니다. 여기에 컨트롤 센터 앱을 통해서 냉각 팬을 사용자가 직접 제어할 수 있고 모드에 따라서 설정하거나 AI 자동 모드로 운영할 수 있어서 쾌적한 노트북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디스플레이도 슬림 베젤로 빠져있어서 상당히 넓은 화면을 제공해주는데요. 웹캠이 하판에 있어서 베젤이 윗라인까지 얇게 빠져있습니다. 여기에 240Hz라는 고주사율로 레이싱이나 FPS 게임을 하기에도 좋은 화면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연결성과 확장성도 좋은데요. 가장 많이 쓰는 USB 타입 A 포트 3개, USB 타입 C 포트 형태의 썬더볼트 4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HDMI 포트까지 더해서 최대 3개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노트북으로 배그뿐만 아니라 레데리 같은 triple A 게임, 오큘러스를 연결해서 VR 게임까지 잘 즐기고 있을 정도로 사양으로는 아쉬울 게 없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기가바이트 2021 AORUS 17G XD, CPU는 인텔 11세대 i7-11800H, 램은 DDR4 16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7.3인치 FHD 300Hz 300니트, GPU는 RTX 3070 TGP 105W, 무게는 2.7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0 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제품에서 디스플레이와 GPU, 무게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 스펙은 동일한 제품입니다. 현재 17인치 대화면 제품 중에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인데요. GPU는 3070의 TGP 105W로 데스크탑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그래픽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그나 triple A 게임도 프레임 드랍 없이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앞서 설명드린 컨트롤 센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적화 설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게임이든 무리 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 제품은 17.3인치 대화면에 슬림 베젤이 들어가 있고 300Hz 고주사율로 게이밍뿐만 아니라 작업에도 좋은 디스플레이 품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144Hz부터 고주사율이라고 표현하는데 300Hz면 정말 놀랍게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여기에 이 제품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특징은 바로 키보드인데요. 세계 최초로 옴론사의 청축 스위치를 채용한 기계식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게임할 때 반응도 빠르고 키감도 좋아서 다른 노트북에서 느낄 수 없는 타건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전체적으로 많은 통풍구를 배치하고 WindForce Infinity cooling 기술을 활용해서 회사 자체가 제품 전반적으로 발열 관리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이면 아쉬움 없이 좋은 성능의 제품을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가성비 좋은 고사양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HP 2023 오멘 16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7 6800H, 램은 DDR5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6인치 QHD 165Hz 300니트, GPU는 RTX 3070 Ti TGP 150W, 무게는 2.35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랜만에 140만원대 역대가로 돌아온 제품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처음 소개드렸을 때는 반응이 약했던 제품이 이제는 당당히 게이밍 노트북 중 쿠팡 판매량 1위에 달한 제품입니다. 눈치 빠른 구독자분들은 정말 싸고 재고도 넉넉할 때 빠르게 구매하셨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140만원대라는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작년에 지적받는 단점은 거의 다 개선돼서 나왔는데요. 하이엔드도 보급형도 아닌 애매한 가격, 아쉬운 쿨링 시스템 등 무언가 하나씩 나자빠졌던 부분이 전부 개선돼서 나왔습니다. 일단 가격도 100만원 중반대로 내려왔고 쿨링 시스템은 실제로 체감이 될 정도로 많이 개선되어져서 나왔습니다. 게다가 윈도우 11도 설치돼 있고 기본 스펙도 넉넉해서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이밍 노트북 중에 가장 괜찮은 스펙을 지니고 있습니다. RTX 3070 Ti의 TGP 150W로 훌륭한 GPU 스펙을 보여줍니다. 램도 16기가라서 별도의 램 추가 없이 웬만한 게임들은 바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디스플레이 품질도 QHD에 165Hz로 FPS 게임을 플레이할 때에도 쾌적하면서 이미지나 영상 편집용으로 쓰기에도 좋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면서 모던한 외형으로 휴대할 때 크게 이목을 끌지 않아서 게이밍 노트북스러운 외형이 부담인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키 배열도 게임 플레이 시에 컨트롤에 불편함이 없도록 과감하게 숫자 키패드를 빼서 넉넉하고 여유롭게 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 HP 오멘 게이밍 허브와 계산기를 바로 불러낼 수 있는 hotkey도 있어서 게임 중간중간 성능 조절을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로아배그 그리고 triple A 게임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포트 구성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후면과 좌우 측면에 적절히 배치되어 있고 미디어 카드 리더기도 달려있어서 영상 편집이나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PD 충전도 지원하고 있어서 휴대하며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노트북은 구매해야 하는데 이것저것 손 많이 가는 게 싫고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 제품 구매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장 구매하기 좋은 노트북은 자신의 예산과 사용 용도에 맞는 제품입니다. 댓글로 예산과 사용 용도를 남겨주시면 최대한 찾아보고 좋은 제품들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 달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